자, 오랜만에 등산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소백산 어의곡 탐방로 비로봉 여기서 오 점 일 킬로미터 나와 있는데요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걸릴지. 아이고, 안녕. <laughs> 멍멍이가 반겨주네요. 어, 길 안내 해주나요? <laughs> 멍멍이가 신났어요. 단풍이 좀 한참 들어야 될 시기인데, 어, 단풍은 그냥 조금씩 희뻘겋게 좀 들어있고, 내려가는 대신에 계곡물 소리가 좋네요. 이곳이 어의곡 탐방로니라. 출발! 자, 한 시간 이상을 올라왔는데 이런 돌길, 이런 돌길, 돌, 돌 길밖에 없습니다. 어, 이거 조금은 쉽게 생각하고 왔는데, 아, 생각보다 강도가 좀 있네요. 이런 날강도. 계속 올라가 봅니다. 한 시간 반 동안 열심히 올라왔고요. 지금 보면 삼 점 일 킬로미터를 올라왔습니다. 앞으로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. 이렇게 보면 평상이 하나 있고요. 또 옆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정말 잘 온 것 같아요. 날씨는 정말 좋고요. 다만 이 점 일 킬로미터가 아직 남았다는 거. 열심히 또 올라가 봐야겠습니다. 아이고, 내 다리야. 자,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. 드디어 예, 산책로 흙길도 나오네요. 야, 이 길이 이렇게 반가울 줄은 상상도 못했네. 한 시간 한 오십 분 만에 만난 흙길입니다. 아, 드디어 정상이 보입니다. 보이는 거 맞겠죠? 올라갔는데 한 백 미터 위로 가파른 게 또 생기면 기가 막힐 텐데. 어의곡 탐방로로 처음 올라가 봤는데, 아, 오 점 이 킬로미터가 만만치 않습니다. 여기서 이제 사백 미터만 올라가면 쭉 비로봉이 나옵니다. 저기죠. 유후. 자, 기가 막힙니다. 여러분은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저는 눈에 담아간다는 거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비로봉 꼭대기 가서 다시 촬영할게요. 출발한 지 두 시간 이십 분. 지금 비로봉 천사백삼십구 점 오 미터 해발. 하, 이 맛에 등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다리는 떨어져 나가고 배는 터져 나갈 것 같지만 정상에서 할 일은 태산같이 많은데 오늘은 꼭 날이 너무 좋고 힐링이 필요해서 어, 소백산 한번 또 올라와 봤는데, 저쪽에 지금 보면은 우짜 좀 가볼게요. 비로봉에서 바라본 연화봉 있는데, 제가 제일 연화봉까지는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어요. 그게 여기서 저쪽 건너편으로 짜잔 끝에 저기 안 보이겠지만 볼록 나온 데가 있거든요. 저기가 대피소 겸, 어, 숙박이 가능한 곳. 아, 저쪽 영주 쪽 내, 어, 넘어가던 그쪽에서 한번 코스가 있어서 갔었는데 거기는 정말로 편한 곳이었습니다. 네, 오 점 이 킬로미터만 많지 않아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해서 영상 정상에서의 모든, 아유, 힘들어서 이제 말도 안 나온다. 잠시 저는 쉬었다 가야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어, 까마귀들이 놀러 왔네요. 까마귀랑 놀아야겠다. 네, 좋은 날 되세요.